좋아. 오늘은 아이리스에게 첫 의뢰 건 기념으로 모두 함께 점심을 먹으러 가자. 제 고향에서 인형이 된 거 현재까지 저뿐이에요. 누군가가 저에 대해서 들은 걸까요? 뭐 고향에 가볼 수도 있고 이 증표를 보여줄 수 있으니 됐지만요. <laughs> 친구나 친척이나 분명히 모이겠지.
너무 들뜨지 말도록. CH 우편사의 인형으로서의 품위를 가지고서.
알고 있어요.
그건 사실은 모르는 그런 의미에 알고 있다는 거죠?
뭐? 지금 너! 역시 라이든과 비교하면 후덥지근하네. 그 옷 입으면 안 더워?
문제 없습니다. 더위 추위는 익숙합니다.
그런 거구만. 아, 그거? 그래서 얘랑 같이 온 거야.
손님이 원하신다면 어디든 가겠습니다. 자동수기인형 서비스 바이올렛 에버가든입니다.
인형이야?
아니야, 이게 인형이란 거야.